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 미국장 마감 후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실적 발표가 있어요. 세계 이목은 집중돼 있고요. 차이나 전기차가 중국 부양책 기대에 오랜만에 반등을 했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모처럼 만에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고요. SOXL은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있어요. 그래서 백사 퍼센트 수익 구간 중입니다. 내일 새벽 미국 증시 마감 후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의 실적 발표가 있어요. 세계의 이목은 여기에 집중돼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실적과 가이던스에 따라 주가는 요동칠 거예요. 실적이 잘 나와서 주가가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의 초고수들은 순매수 일 위가 엔비디아 있고요. 이 위가 화이자, 삼 위가 SOXL, 육 위가 티큐큐큐였어요. 순매도 일 위는 테슬라와 이 위는 리비안, 삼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사 위는 SOXS와 오 위는 에스큐큐큐입니다. 초고수들은 반도체와 빅테크주에 베팅을 한 것 같아요. 미국 월스트리트의 대표적 약세론자로 꼽히는 마이크 윌슨 모건스탠리 최고 투자 책임자가 우리가 틀렸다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이십사 일 냈대요. 인공지능 등 올해 미국 증시 상승 동력을 과소평가하고 지나치게 비관론을 고수했다라고 인정했대요. 이날까지 다우지수는 십일 일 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을 했고요. 시장은 현재 시간으로 이십육 일 공개되는 미국 에프오엠씨 결과를 비롯해 이십칠 일 유럽중앙은행의 회의, 이십팔 일 일본은행의 회의 등에 주목하고 있대요. 마이클 버리와 함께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으로 알려진 월가의 베테랑 펀드 매니저 스티브 아이즈먼이 미국 증시 낙관론을 강조하고 나섰대요. 이십사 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아이즈먼은 미국 경제에 침체 징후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 증시가 연초 상승 랠리를 하반기에도 지속할 것이라고 내다봤대요. 이날 스티브 아이즈먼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대다수 월가 전문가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를 시사하는 증거가 전혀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는 올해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경기 침체를 예측했던 해지만 결국 전문가들이 경고하던 침체는 발생하지 않았다면서 최근 발표되고 있는 경제 데이터들은 훨씬 더 긍정적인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강조했어요. 이어 경기 침체 리스크를 우려해 그동안 보수적인 포지션에 위치해 있던 상당수의 투자자들이 앞으로 증시 상승 랠리에 동참할 것이라며 투자자들의 추격 매수세에 힘입어 증시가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차이나 전기차가 모처럼 만에 반등을 했어요. 무려 이 점 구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고 만원 아래지만 그래도 하락을 멈추고 반등을 해서 다행이에요. 만약에 오늘 음봉이 나왔다면 추가적인 하락은 피할 수 없었을 거예요. 경제를 살리려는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책 기대감에 중국 금융시장이 회복 기미를 보이고 있대요. 시진핑 국가주석이 올해 경제 성장률을 달성 의지를 나타내면서 앞으로 강력한 친성장 기조를 나타낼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된대요. 해외 투자자들은 삼조 사천억 원 규모의 중국 본토 주식을 순매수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후 최대 규모래요. 상하이와 선전의 거래량도 삼 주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대요. 중국 증시가 상승한 이유는 시 주석의 성장률 회복 공약이 일부 투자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은 해석했어요. 시 주석은 지난 이십사일 열린 중앙정치국 회의에서 지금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려면 거시정책 조정 강화와 총수요 확대, 산업구조 업그레이드, 경제개혁 심화, 대외 개방 수준 상승, 중점 영역 리스크 대비, 민생 보장 개선 사업 등이 필요하다며 올해 성장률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중국 정부는 최근 잇따라 경제 활성화를 위한 조치를 시사하고 있는데요. 블룸버그는 이러한 약속들이 구체성이 부족함에도 투자자들이 그동안 이어진 비관론을 버리고 투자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내다봤어요. 좀 더 확실한 경기 부양책이 나와서 차이나 전기차를 끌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오 분인데요. 에스오엑스엘은 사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